응. 너가 이제 이야기한 게 이거잖아. 그 지문이 있고, 그지? 대체 이 지문이 보기가 있으면 너는 이 지문을 구체적으로 다 안 읽고 보기만 보는 습관이 있다. 그러니까 지문만 보면 이제 아, 이게 누구 사상가다 아니까, 그지? 어? 이 사상가에 대해서 알고 난 다음에 이걸 통해서 선지를 이제 고르는 경향이 있다. 그럼 이제 대부분은 먹히는데 가끔 가다가 이 선지만 봐가 될 문제가 아니고 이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할 때가 있다. 그지? 그럴 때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 지문과 관련해서 좀 구체적으로 읽는 습관을 들여야겠다. 네가 이제 이 얘기잖아.
음.
맞지, 그지? 첫 번째 여기서 네가 이제 이야기할 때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 왜 이런 습관이 생겼냐는 거야. 왜 이걸 네가 안 읽을까? 이 말이다, 알겠나? 이유는 뭐야? 네가 시간 부족해서 그래, 사실은.
안다고 생각.
이거 일일이 다 읽으면 네가 시간이 모자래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나? 왜 너 국어 읽을 때 너 속도 시간 모자리잖아.
음,
그러니까 이것도 네가 하나하나 읽으면은 좋고 하나하나 분석하면 좋은데, 물론 생윤에서 시간이 모자리진 않아.
음,
근데 네가 하나하나 읽으면 시간 모자랄걸. 이게 시간 부족함이 느껴. 그러면 또 문제가 돼, 알겠나, 이게.
음,
그래서 일단은 읽는 속도와 관련해서, 그럼 뭐냐면 읽을까요 말까요 이걸로 결정하는 게 아니야.
음,
어떤 거는 읽고 어떤 것은 안 읽고, 이걸로 어느 정도 결정을 해야 돼. 알겠나? 어떤 건 읽고 어떤 건 안 읽고를 어떻게 가장 결정하면 좋겠습니까? 가장 좋은 거는 보기에서 네가 뭔가를 헷갈릴 때 지문에서 찾아야 돼.
음,
네가 헷갈릴 때 니는 추리를 하잖아.
음,
이게 잘못된 거야.
음, 음,
어디서 잘못된지 알겠지, 그지? 사상가를 보고 들어가는 것도 좋아.
음,
근데 지문에서 뭔가를 보고 헷갈릴 때는, 자, 보기에서 헷갈릴 때는 지문에서 찾아내야 되는데, 너는 이걸 가지고 이 사상가만 딱 보고 추리하는 거야.
음,
이게 이제 안 맞다는 거지, 내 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가장 좋은 것은 구체적으로 읽어버리면 일단 시간이 부족해. 그리고 그 구체적이라는 것도 있잖아. 그게 모호한 말이야. 어느 정도 구체적인 거야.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나? 거기 있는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문에서 헷갈린 게 있느냐 없느냐라고 관련된 거야.
음,
두 번째로 문제를 잘 읽어봐봐. 이게 지문을 읽어야 되는 건지
음,
그냥 사상가만 알면 되는지 약간 구분이 돼. 알겠나? 내가 니한테 얘기해 줄게.
음,
학생들은 이걸 잘 모르는데, 자, 이번에 너 6월달 시험 친 거 예를 들게.
음,
20번 같은 경우는 네가 지문을 안 읽을 때 있잖아.
음,
20번은 지문을 읽어야 되는데 20번 문제가 뭐야?
네?
이거 문제가 뭔데, 문제가.
문제. 여기서 답이 있어요.
봐봐라.
네, 네,
틀렸지. 선생님 말한 것은 20분의 문제는 니는 지문을 딱 지적하거든.
네,
아, 20분 하고 위에 글자 있잖아. 이 글자가 뭐냐고. 글자 뭔데? 이거 뭐 뭔데? 다음 신문 칼럼의 입장에서 이래서 안 그래서.
네,
봐봐. 여기서 네가 이제 선생님이 딱 보여줄게. 혹시라도 네가 이제 되면 여기 딱 있네. 여기. 어? 누가 다랬지? 어?
네.
요 문제, 요 문제, 요 문제. 어? 다음에 카메라 연결해가지고 두 개 다 볼 수 있는데. 잡아. 이 봐봐. 신문 칼럼의 입장에서 해서 안 해서. 야, 신문 칼럼가가 아니고 신문 칼럼의 입장이야. 신문 칼럼을 읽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이 문제를 봐. 19번 내가 또 해줄게. 가의 입장에서 나의 입장이 있잖아. 가, 나에 대한 사상가 입장이야. 가 입장, 나 입장이야.
가요.
그 가, 나를 읽어야 돼. 사상가 얘기 아니야.
음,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18번 한번 봐봐. 서양 사상가 갑, 서양 사상가 을이야.
음,
사상가 얘기야.
음, 음,
네 말대로 하면 풀려. 뭐가 다른지 알겠나? 야, 17번 봐봐. 갑을병 사상가들의 입장이야.
그런
사상가만 알면 돼. 16번 뭐야?
사상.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이야. 그러니까 니는 여기서 이제 16번에서 이제 지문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지문을 읽고 갑을 사상가가 누군지 네가 추리하세요.
네,
이것만 알고 이 사람이 뭐라 주장하는지 맞춰보세요. 이 얘기가 16번과 17번과 18번 얘기고 19번과 20번 얘기는 가 입장과 나 입장이야.
네,
사상가 얘기 아니야.
네,
네가 이걸 읽고 사상가 생각하면 안 돼.
요쯤 이해돼?
네.
이제 눈에 좀 들어와? 15번부터 사상가 입장이지. 근데 14번 안 봐봐. 뭐야? 요거도 사상가 입장이고, 사상가 입장, 사상가 입장이잖아. 자, 여기서 볼게. 사상가, 사상가, 자, 봐봐. 이거 동양사상. 이거 볼게. 11번 안 봐봐. 동양사상가 나지, 그지?
음,
동양사상가 나도 네가 생각 잘해야 돼. 동양사상가 가와 나의 입장이가 아니고 동양사상가 나라 그랬어.
음,
사상가 생각하면 안 돼.
네. 사상을 좀,
그래. 전체적인 사상을 생각하는 거야.
음, 네.
알겠나? 그러면 이제 나와 안 나와?
나,
다음, 그 사상가. 자, 그러면 7번 또 다르지. 갑을의 입장이야. 갑을 요 문제를 읽어야 돼. 사상가 입장이야. 사상을 찾아야 돼. 알겠나?
음,
사상의 입장이야. 근데 선생님이, 그럼 선생님 이제는 사상가 입장은 지문을 사상가만 찾아내고 선생님 말한 것처럼 그런 뭐 전체적으로 다음 글의 입장은 그 지문을 읽고 이러면 되겠네요. 그러면 돼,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있잖아. 전체적으로 보면 사상가의 입장이 나와.
음,
문제를 읽어. 지문 위에서 묻는 문제야. 두 번째는 글의 입장이야. 전체 보면 그래 안 그래?
네.
이 글의 입장. 그럼 이때는 사상가가 누군지를 알면 되고요, 선생님. 글의 입장을 물을 때는 그러면은 이 글을 읽고 추리하면 되겠네요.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요게 내가 얘기해 줄게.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네,
이제 이게 그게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너가 사상가를 알고 사상가 입장 있고 풀었어.
네, 네,
오케이 됐어. 그러면은 괜찮은데 둘 중에 헷갈렸어.
음, 음,
둘 중에 헷갈렸어. 어떡할래? 사상가 입장이 헷갈려. 어떻게?
질문, 음,
왜 지문을 읽어야 되는 줄 아나? 이때도
음,
진짜 궁금한 건 네 어느 사상가를 알아? 그래 안 그래?
네.
너 그렇다고 이 사람의 생각을 다 알아?
아니요.
사상가에 대해서 다 알아 너가? 너가 그만큼 전문가야?
아니요.
그러니까 사상가를 이야기하면 이 사상가의 입장을 네가 알고 추리하기 좋기는 좋지만 어려운 문제는 생각해봐라. 네가 칸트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그 칸트 그 생각을 우리가 왜 다 알아? 걔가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그 얘기가 얼마나 많은 추리가 있고 깊은데, 우리는 그냥 대략적으로 했잖아.
음, 음,
그냥 곱하기 나누기만 알아.
음,
우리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 이거 다 안다고 해서 아, 난 이제 수학 다 안다 이거 알잖아.
음,
마찬가지야.
사상가에 네가 아는 것은 고등학생이야. 너가 지금, 너가 있잖아. 철학과 나온 것도 아니고 윤리과 나온 것도 아니고, 윤리과 나와도 이 사람의 사상은 우리 다 알 수 있어 없어?
네.
몰라. 이렇게 단순한 놈들의 얘기가 아니야, 얘들이.
음,
그러니까 잘 수리해보라고. 내가 사상가를 알고 푸는 것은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사상가니까 들어가면 된다 하지만 막상 뭔가가 헷갈릴 때는 니는 이걸 이렇게 외워놨는데 알고 봤더니만 조금 더 상세하게 구분되어 있는 거야.
음,
이 구분된 걸 묻는 거야, 얘가. 얘들이 물어도 되는 이유가 뭐야? 보기에 주어졌으니까.
음,
네가 외운 거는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만 외웠고 교과서에서 더 추리되는 것은 이 보기에 주어진 거야.
네.
보기에 주어졌기 때문에 얘는 물어도
그치.
이제 누가 뭐라 할 거 없어. 여기 주어졌잖아. 여기 나와 있잖아.
음,
그래서 네가 지문을 읽는 거야. 그러니까 막연하게 지문을 읽고 풀어야 되겠다, 안 읽고 풀어야 되겠다 얘기가 아니야.
음,
그래 되면 또 틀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왜 어떤 문제는 있잖아. 지문 너무 읽고 엉뚱하게 추리가 틀려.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내가? 그게 애들이 왜 그렇는지 알겠지?
음,
근데 사실은 그래 보는 게 아니야 이게.
음,
이게 이 메커니즘이 그런 거야. 일단은 문제에서 다르게 물어. 그러면 이 출제의 의도가 다른 거야. 선생님하고 니하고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면 애들은 지문만 보거든. 초짜야, 초짜. 이 지문에서 얘가 뭘 묻는지를 보라고.
음,
어? 단지 묻는 게 다들 비슷비슷해. 그러니까 애들이 이걸 잘 안 읽어.
음,
근데 이제 생용 같은 경우는 요것만 딱 구분해 봐봐. 사상가가 묻는지 글을 묻는지.
음,
근데 사상가 묻든 글을 묻든 헷갈리는 게 있어. 그때는 지문을 들어가야 되는데 사상가인데 왜 지문, 대체 애들 물어보는 게 지문, 사상가한테 왜 지문을, 이 사상가 이런 얘기 했단 말입니다.
음,
이게 이거 아닙니까? 추리하는 거야.
음,
난 그럼 진짜 얘 보고 황당한 게, 야, 네가 진짜 공자를 다 안단 말이지. 어? 그 맹자의 그 사상을 다 안단 말이지. 네가 그거 보고 공자의 사상 그거 하나 말 하나 했는 거 요거 하나 딱 뜯어가지고 생각해가 다 추리하고 이게 네 생각이 다 맞단 말이지. 아니잖아, 생각해봐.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없는 얘기지.
음,
애가 이런 식으로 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어려운 문제는 그렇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음,
그러니까 뭐가가 좀 헷갈리면 뭐 무조건 뭐야? 내가 거기서 너무 어거지로 추리하려지 마.
음, 음,
어거지로. 혼자 어거지로 추리하고 있잖아. 정당하게 딱 추리해도 안 되면 이거 지문 더 가야 되는데 안 되면 한 번 더 추리, 한 번 더 추리, 한 번 더 추리가 나중에 되면 도대체 이게 누구 사상가지? 지 추리만 딱 해놓고 그거 지는 맞다 그러는 거야.
이게 문제 푸는 요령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한 메커니즘이 뭔지 알지? 이 메커니즘을 네가 잘 생각해. 문제 풀 때는 이걸 생각하면서 풀어야 적용이 산박하게 먹히는 거야. 이해되겠지? 오케이.